Hello everyone, welcome to my class. Open your books to pages 76 to 77. 여러분 교과서 76쪽, 77쪽을 펴주세요. It's time to study, think and write. 자, we begin with part A. Look at the pictures, please. 그림을 볼까요? 자, 이 그림의 주인공은 리오나예요. 리오나는 호주에서 온 친구네요. 그래서 리오나의 스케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축구도 하고 또 친구들과 함께 morning tea를 마시고 있어요. 호주는 오전에 20분, 오후에 20분, 그래서 티타임을 갖는데요. Tea break라고 합니다. 근데 뭐 꼭 차를 마시는 것보다는 어떤 일종의 쉬는 시간의 일종이에요. 간식도 가져와서 뭘 마시기도 하고 이럽니다. 뭐 호주의 대표적인 도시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를 보여주고 있죠. 뭐 이 다리도 굉장히 유명하긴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호주 수도를 시드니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캔버라라는 작은 도시예요. 선생님도 캔버라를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는 별명이 유령의 도시랍니다. 상상이 되죠? 거기에 있는 그냥 공공 건물만 많아요. 무슨 국회의사당이랄지 그런 그 국가 행정에 필요한 그런 도시만 있지 사람들이 활발하게 살지 않아서 정말 휑합니다. 자, 그러면 it's time to listen to the dialogues. 한번, dialogue는 아니고 it's time to listen to the text. 여기 나온 문장을 들어봅시다. Ready? Go!
Hello, I'm Leona from Australia. I get up at 6 and I go to school at 8:40. I have morning tea time from 10 to 10:20. I have lunch at 12:30. I get home at 3. I read books and play soccer in the afternoon. I go to bed at 8.
Alright, you got it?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가나요? 자, 안 된 친구들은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뜻을 생각하면서 항상 들을 때는 뜻을 생각하면서 들어야 돼요. 그냥 멍 때리면서 들으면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조금이라도 내가 아는 단어가 나오는지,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호주가 오스트레일리아라는 거 다 알죠? 오, 내가 아는 단어가 하나 나왔네? 이런 식으로라도 생각을 하면서 들어봐야 됩니다. Ready? Go!
Go!
Hello, I'm Leona from Australia. I get up at 6 and I go to school at 8:40. I have morning tea time from 10 to 10:20. I have lunch at 12:30. I get home at 3. I read books and play soccer in the afternoon. I go to bed at 8.
자, 어려운 표현이 있나요? 우리 이제까지 계속 배웠던 get up, 일어나는 거, go to school 배웠고, 또 have lunch, get home, read books, 우리 앞에 스텔라에서도 배웠죠. Play soccer, 축구하는 거, go to bed 있고, 한 가지 morning tea time 이것만 새로 나온 거예요. 10시부터 12시까지 from 10 to 10:20, from 10 to 10:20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되겠죠. From to. 자, 내용을 대충 이해했겠죠? 띠링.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글을 가지고 파트 B와 파트 C를 할 거예요. 우리가 여러 번 지금까지 해왔는데 벌써 5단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지금 서너 번을 벌써 한 거예요. 하루 동안 하는 일과 하는 시각을 떠올려 봅시다. 자, 여러분의 하루 그 스케줄 어떻게 되나요? 네? 여러분의 쉐줄 뭔가요? 규칙적으로 하는 거. 먼저 일어나서 밥을 먹고 학교에 가서 점심을 먹고. 여러분이 학교에 오는 이유는 급식을 먹기 위한 건가요? <laughs> 아니면 내 짝꿍과 수다를 떨기 위해서? 아니면 학교에서 이전에는 그 남학생들은 축구하는 그 재미로 학교를 왔었어요. 여학생들은 4층에 있는 큰 거울 앞에서 댄스 연습을 했었고요. 또 집에 가고 아마 학원에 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학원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국영수 공부하는 친구도 있고 논술 공부하는 친구도 있고 과학반도 있고 또 저녁에 잠을 자고 이런 거죠. 자, 여러분이 한번 여러분 교과서에 자기 걸 써보세요. Get up 배웠죠. Go to school, 뭐 have lunch, 또 get home. 학원은 뭔가요? 자, 학원은 영어로 학원이라고 쓰면 됩니다. 아카데미는 사실 맞는 영어가 아니에요. 아카데미는 학문이란 뜻이에요. 공부를 이렇게 학문은 여러분 학문 뜻 알죠? 학원은 HAKWON입니다. 학원. 요즘은 우리 한국말이 그대로 영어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전에 말했죠. 먹방 이런 그대로 대박 이런 거는 외국 친구들이 정말 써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도 듣고. 그만큼 우리나라 힘이 막강해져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국말을 점점 뭐 많이 쓰더라고요.
예시를 보여주겠어요. 선생님, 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면 이렇게. 자, I get up at 6. I go to school at 8. I have lunch at 12:30. I get home at 4. I do my homework at 5. I have dinner at 6. I watch TV at 8. I go to bed at 10. 자, 여러분들 여기서 시간만 조금씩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보통 학원 안 간 친구들은 집에서 온라인 공부를 한다거나 뭐 숙제하는 거 쓰면 되고요. TV 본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쌤 저는 뭐 독서를 해요. Read books 쓰면 되고, 저는 인터넷 게임 하는데요. I play online games. 또는 저는 바이올린 해요. I play the violin. 저는 피아노 연습을 해요. I play the piano 라고 쓰면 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시를 할 겁니다. 자, 예시를 그대로 쓰면 돼요. Hello, I am. 자, 여러분 이름 뭐예요? 이 친구는 소민이죠? Korea. I am 소민 from Korea. 여러분 이름 쓰고 Korea 쓰면 되고요. 또 한국인이 아닌 친구들은 여기다 자기 이름 쓰면 돼요. China, 그 나라 이름을 뭐 필리핀 또는 Japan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리고 I get up at 6:30. I go to school at 5. I have lunch at 12:40. I get home at 3. 그리고 I have dance class at 4. I watch TV at 6 and I go to bed at 9:30. 어때요? 와, 이 정도 여러분이 쓸 수 있으면 굉장한 겁니다. 선생님 같으면 이러겠죠. Hello, I'm Stella from Korea. I get up at 4 and I go to school at 8. 선생님은 8시쯤 학교 오거든요. I have lunch at 12:40. 선생님도 뭐 수업 있을 때 없을 때 좀 다르지만 12시 40분 부근에 먹고요. I get home at 4:50. 선생님 퇴근하고 집에 가면은 뭐 거의 5시쯤 되고요. 그리고 I have read books at 6. 6시쯤 책을 읽고 I have dinner at 6:30. 6시 30분쯤 저녁을 먹고요. I watch TV. I watch play baseball at 6:30. 야구 경기는 6시 30분에 있습니다. 선생님은 아주 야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매일 월요일 빼고 야구를 보고 있어요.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 혹시 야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I go to bed at 10:30. 선생님은 10시 반에 잠을 잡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Okay, guys, how was it? Are you done? 어때요, 여러분들? 잘 됐나요? 잘 안 된 친구들은 이 예시를 보고 쓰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그 숫자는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러죠? 오케이. 자, 이제 우리가 이번 주 공부는 다 끝났네요. 3차시, 4차시, 5차시. 다음 주부터는 6차시를 하고 그 다음에 6단원에 들어갈 거예요. Okay, guys, you did a good job. 고생했어요. It's getting hotter hot. 점점 더워지고 있죠? Please take care of yourself. 건강 주의하고요. You have lots of water. 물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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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요. And don't do too much. 어떤 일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You need some rest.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요. 항상 you think positive. 항상 편하게 생각하세요. You don't be afraid of make mistakes. 실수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요. Okay, see you next week. Bye bye.